가지고 민주주의 사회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한국 사회가 아직 귀족정이거든요. 이 귀족이 대변하는 게 상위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내외, 그 중산계급도 아니고 한국 사회에서 실질적으로 행하고 있는 계급과 검판사들에 의해 가지고 입시 엘리트들에 의해서 장악돼 있는 그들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는 구 퍼센트에서 십, 그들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는 것이 국민의힘이에요. 지금 민주당이라는 건 어떤 거냐? 그럼 여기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면 여기, 만약에 민주당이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국민의 이해관계를 대변하는 정당이라고 하면은 민주당의 승리라고 하는 것을 민주주의의 승리나 국민의 승, 승리라고 아마 어느 정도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그게 아니고 민주당을 보시면 민주당도 완전히 검판사들의 당이에요. 그리고 이제는 사회 포지션을 갖게 된 구운동권 세력. 근데 운동권이 예전에 운동권이었는지 모르지만 지금 삼 선, 사 선 이렇게 되면서 사회 귀족이 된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민주당이 승리를 하는 게 기층 민중이라든가 최소한 중산계급 혹은 중산계급 이하의 이해관계를 대변하는 당이 아니에요. 진보를 민주당이 전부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과두제 정치라고 할까요? 민주주의라고 하는 건 지금 존재하지 않습니다. 제가 볼 때 한국 사회에서. 여러분 사법 권력 지금 사법 개혁할 때 딜레마가 뭔지 아세요? 계속 이 사법 개혁의 논의가 그거밖에 없잖아요. 기소권과 수사권을 어떻게 분리할 것이냐, 그 권력 구조 안에서 그들의 어떤 것을 어떻게 분리할 것인가, 이거를 뭐 행안부에 둘 것인가, 어디다가 뭐 법무부에 둘 것인가, 그 다음에 뭐 사법부라고 하는 것들 그 사람들 어떻게 예, 할 것인가. 그래서 주로 얘기 나오는 게 조희대를 탄핵해야 된다. 당연히 그 사람 탄핵해야 되죠. 예. 이번에 그 청문회에서 보신 것처럼 대법원이라는 데 전체가 다 썩었더라고. 그 행정 최저 처장이라든가 이런 사람 나와 새빨갛게 거짓말하는 거 봐요. 리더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. 뇌가 썩으니까 몸통까지 다 썩은 게 바로 지금 우리 지금 사법부 형식인데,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내놓을 수 있는 사법개혁에 지금 얘기를 겨우 한다라고 하는 게 대법원장에 대한 탄핵 얘기 정도밖에 못해요. 한국 사회는 지금 정권이 바뀌고 민주당이 아무리 그 국회 의석수를 많이 얻는다 하더라도 완전히 대의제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에 포획돼 있어요. 그래서 그 국회의원들이 자기들끼리 뭘 하는 거야. 그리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조희대라는 사람을 대법원장을 탄핵했다고 기층 민중의 삶이 나아지는 게 있습니까? 여러분 수사권하고 기소권 분리된다고 제 삶 나아지는 거 있어요? 여러분 살림살이 나아지셨나요? 그 노회찬 씨가 맨날 그런 얘기 했잖아요. 민주당의 승리는 민주주의의 승리가 아니에요. 그리고 민주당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의 기층 민중의 이익을 대변하는 정당이 아니에요. 조국 혁신당? 완전 검사의 당이잖아요. 거기는 더 심하잖아요. 그 정당을 구성하고 있는 그 계급을 보세요. 그 사람들. 근데 한국에서 동시접속자 수가 가장 많은 채널이라고 하는 그 김어준 채널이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맨날 날이면 날마다 민주당 사람들 데려와가지고 그중에서 또 민주당 이재명 이전의 민주당이야. 그 사람들 데려와가지고 이미 사회 귀족이 된 사람들을 데려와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얼굴 보여가지고 이미지 정치를 만들죠. 얼굴 많이 노출시키고 인지도를 높여가지고 찍게 만들고. 그건 여러분 민주주의가 아니에요. 그게 실질적으로 우리 삶의 실질성이 어떻게 확보될 수 있는지에 대한 것들에 대한 고려를, 그것들을 확보하는 법률적 정책이라든가 사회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얘기해야 되는데 그런 게 거의 없단 말이에요. 이건 완전히 그 구민주당의 쇼를 보여주는 그런 게 지금 김어준 채널이거든요. 그리고 그거는 대의제 민주주의예요. 아주 기득권화된 대의제 민주주의. 헌법 일 조 있죠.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그 원리를 구현하려고 하면은 대법원장의 탄핵은 국민이 직접 해야 되는 거예요. 이제는 이렇게 나라를 흔들어 놓을 정도가 되면은 그 탄핵을 국민이 직접 해야 돼. 이런 게 뭐냐면 국민 발의, 국민 소환, 국민 투표 이런 제도들이거든요. 근데 한국 사회에서 지금 논의되는 모든 이런 논의들 안에서 직접적으로 국민들이 발의하고 어? 속수무책으로 지금 쩔쩔매잖아요. 그냥 자, 뭐 그냥 그거 하나 탄핵하는 거에 대해서 쩔쩔매잖아요. 왜 쩔쩔매겠어요? 국회의원들이 그런 권력구조 안에서 저게 나한테 역풍을 맺으면 어떻게 되나 이런 눈치를 보기 때문에 쩔쩔매는 거예요. 너무 선명한 거거든. 이거 보면은 죄질이 아주 나쁘고 죄 지은 게 분명하지만 그걸 하지를 못하는 거야.